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경기는 그 프라하 체스 페스티벌의 5라운드 경기고요. Vidit Gujrathi 선수와 이제 Alireza Firouzja 선수가 맞붙게 됐습니다. 비딧 선수는 이제 20대 초반에 15대 세계 챔피언 비시 아난드 선수의 뒤를 이을 이제 인도의 차기 기대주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알리레자 선수는 이제 16세밖에 안 된 떠오르는 이란의 그랜드 마스터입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경기는 D4로 시작을 했고요. 자, 오프닝은 여기서 일단 나이트가 먼저 나오긴 했지만 C4가 나오면서, 자, 이거는 Queen's Gambit이죠. 자, 여기서 요거로 막으면 이제 Queen's Gambit Declined로 가는 거고, 일단 알리레자 선수는 슬라브 디펜스를 택했습니다. 자, 여기서 폰이 교환이 되면서 이제 Exchange Variation으로 들어갔는데, 보시면은 폰 구조가 완벽하게 똑같죠? 나이트 전개된 것까지 똑같고, 근데 이 Exchange Variation에서는 백이 일단은 이점이 하나가 큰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 있는 비숍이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반면에 흑은 여기서 비숍을 꺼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자, 나중에 이제 E3나 E6를 할 거기 때문에 비숍이 밖에 빠져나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백은 이제 그 첫 수를 뒀기 때문에 백이 조금 더 편하게 뺄 수가 있고, 흑은 비숍을 빼는 게 조금 이제 애를 먹습니다. 자, 경기를 한번 같이 보죠. 나이트가 서로 전개가 되고요. 자, 백은 비숍을 일단 밖으로 빼냈죠. 자, 근데 여기서 흑이 비숍을 같이 따라 나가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안 돼요. 왜냐면은 얘가 이쪽으로 나오면서 지금 B7 폰이 좀 약해졌거든요. 자, 그러면은 퀸이 이런 식으로 나와서 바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막는 일반적인 방법은 뭐 퀸으로 막게 되면은 얘를 그냥 잡으면서 상대한테 더블 폰을 일단은 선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따라가는 수는 별로 좋지가 않고, 보통 이제 나이트로 이렇게 막는데, 지금 나이트로 퀸을 일단 공격하면서 동시에 수비를 한 거죠. 나이트는 잘 지켜져 있고, 자, 근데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A4 체크를 걸면서 이 나이트를 같이 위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여기를 지금 퀸으로 막으면 이 나이트가 잡히겠죠? 그러면 결국 이 비숍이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면은 나갔다 지금 다시 들어오는 셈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게다가 나중에 이제 비숍이 이런 식으로 또 전개가 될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비숍이 바로 나오기가 힘들죠. 자, 그러니까 A6를 먼저 두는 겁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비숍을 빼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백은 일단 룩을 C 파일로 전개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비숍이 나오는데, 자, 이때 예를 들면은 백이 이제 공격을 한다, 다시 폰을 노린다 그러면 이번에는 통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나이트가 오면서 퀸을 공격하고요. 자, 퀸이 아까처럼 이렇게 공격을 하면 이번에는 이 A6 때문에 좀 변화가 생겼죠. 뭐냐면 흑이 이런 식으로 B5로 밀면서 퀸을 쫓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퀸이 도망을 가야겠죠. 여기는 나이트한테 잡혔고 여기는 비숍한테 잡혔으니까 이쪽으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A6를 해놓고 이제 비숍을 밖으로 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비딧 선수도 그냥 바로 올라가진 않고 그냥 전개를 일단 서두릅니다.
자, 서로 일단 폰 전진을 했고, 자, 이제 castling 다음 수에 할 거고, 근데 여기서 퀸이 나와서 B2 폰을 공격을 해요. 그러니까 많은 오프닝에서 이 B2 폰이 이 poisoned pawn이라고 많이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 이제 뭐 번역을 하자면 독이 발라져 있는 폰이죠. 그러니까 퀸이 이거를 초반에 잡게 되면은 얘가 독을 먹은 것처럼 이제 나중에 횡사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잡고 나서 폰을 잡았으니까 이것만 잘 유지하면 되는데 얘가 빠져나가기가 쉽지가 않죠. 자, 여기서 비딧 선수도 그러니까 이걸 그냥 굳이 지키지 않죠. 그리고 알리레자 선수는 일단 감사하게 폰을 일단 먹죠. 자, 그러면 일단 관건은 이 퀸이 빠져나갈 수가 있을 것이냐, 그리고 이제 흑이 이 폰 하나의 이점을 지켜낼 수가 있을 것이냐, 이제 그게 관건이 되겠죠. 일단 첫 번째로, 자, 룩이 지금 이쪽으로 가서 퀸을 공격하는 거는 불가능하죠. 왜냐면 지금 비숍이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이제 퀸을 잡을 준비를 합니다. 일단 나이트를 이용해서 퀸을 공격을 하죠. 그러면서 지금 퀸이 퇴각할 수 있는 지금 퇴로를 지금 장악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퀸이 갈 수 없는 칸들을 보면, 자, 여긴 다 잡혔고요. 지금 갈 수 있는 칸이 3개 남았죠. 자, 근데 여기서 예를 들면 흑이 욕심을 좀 더 부려서 폰을 하나 더 잡으면은 조금 문제가 이제 슬슬 생깁니다. 이제 퀸이 빠져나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얘가 갈 수 있는 칸이 여기 2개인데 여기는 지금 전부 다 막혀 있고요. 자, 지금 룩이 일로 와서 얘를 압박을 하게 되면은 얘가 지금 도망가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딱 하나가 있죠. 지금 여기 비숍이 지금 지켜주니까 이런 식으로 상대의 퀸을 공격하면서 이제 좀 퇴각할 수 있는 혹은 교환을 이루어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백 입장에서는 지금 퀸이 이쪽으로 못 오게만 만들면, 그러니까 얘가 일로 못 오게 만들면 룩을 통해서 얘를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로 지금 못 오게 만들려면은 얘를 잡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이트로 비숍을 공격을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흑이 뭐 좀 말도 안 되는 수를 한번 더 볼게요. 자, 그러면 비숍이 잡히고요. 자, 그러면 룩이 이쪽으로 공격하면서 이제 더 이상 퀸이 이제 퇴로가 사라졌죠. 자, 그러면 이쪽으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퀸이 결국 잡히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흑이 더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도망을 가야 되는데 일단 알리레자 선수는 B4를 먼저 선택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A3로 따라가면서 얘를 한 번 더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를 계속 가둬둘 생각인 거예요. 여기서 이제 퀸이 뒤쪽으로 도망갈 수 있긴 한데, 근데 도망갈 수 있는 칸도 사실 여기도 막혀서 여기밖에 없죠. 자, E7으로 가면은 이제 이 압박을 크게 당합니다. 첫 번째로 나이트가 들어오면서 룩을 공격할 거고요. 자, 그럼 룩이 이쪽으로 도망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여기서 멋진 공격이 하나가 있죠. 바로 여기 폰을 그냥 잡아버리죠. 자, 지금 이 폰이 나이트와 폰을 동시에 지켰기 때문에 얘가 잡히는 순간 이제 큰 문제가 생기죠. 자, 바로 그냥 나이트를 잡을 수도 있지만, 자, 퀸으로 핀에 걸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수에 나이트 잡아놓고, 자, 그러면 지금 비숍까지 막힌 상태에서 흑이 castling도 못해서 이거는 거의 지키기가 쉽지가 않은 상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퀸이 도망가진 않고, 자, 여기서 도망 이쪽으로 빠지는데, 자, 비딧 선수가 쉽게 놓아주질 않습니다. 바로 퀸이 따라 붙으면서 이제 상대의 퀸 사이드 쪽을 압박을 하죠. 지금 흑이 전개가 안 됐다는 사실이 지금 점점 크게 다가오고 있죠. 얘가 안전하게만 붙어 있었다 그러면 이제 룩이 이제 와서 이쪽을 수비를 할 수 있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압박이 굉장히 거세죠. 자, 일단 B5로 가면서 이쪽을 일단 수비를 해내고, 자, 근데 여기서 룩을 그냥 잡아버리죠. 나이트로. 자, 흑도 여기서 이 나이트를 잡고요. 지금 백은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퀸 교환은 별로 바라는 바가 아니죠. 자, 그래서 쓱 피하면서 상대 지금 이쪽 퀸 사이드 쪽 그 CA 칸을 이제 노립니다. 자, 여기서 예를 들면은 룩이 교환이 되고 퀸까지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큰 문제가 생겨요. 왜냐면은 이쪽 비숍까지 이런 식으로 공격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냥 이제 흑이 이제 수를 그냥 버린다 라고 하면은 이제 룩이 들어와서 퀸이 공격을 했죠. 그럼 얘가 도망갈 수밖에 없고, 자, 퀸이 계속 따라 붙습니다. 게다가 다음 수에 나이트도 들어올 거고요. 자, 이러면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마땅히 없죠. 이렇게 가면은 이제 비숍이 따라 들어오고요. 나이트로 막으면 이렇게 핀에 걸어버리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상대 이거 침투를 지금 허용할 수는 없는 상태죠. 자, 그러니까 비숍으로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하는데 문제는 중앙 폰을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백은 일단 폰을 잡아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반격을 시작해서, 자, 결국 흑이 자, 퀸을 일단 압박했고 교환까지는 만들어냈어요. 자, 그리고 여기 폰을 잡아내면서, 자, 물론 지금 여기 폰을 일단 잡히기 때문에 일단 기물상으로는 백이 폰이 하나를 일단 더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수비가 되는 그림인데, 근데 수비가 완벽하게 되지를 못하죠. 자, 이거는 피할 수밖에 없죠. 룩을 잡으면서, 자, 결국 이제 흑이 castling을 일단 만드는 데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지금 기물 숫자를 보시면은 백이 그냥 중앙 폰 하나가 더 많은 상태예요. 자, 그러면 그 초반에 그 좋았던 이점을 폰 하나만으로 만족할 수 있느냐? 근데 문제는 여기서 전술이 하나가 있죠. 자, 여기서 비딧 선수가 여기까지 일단 계산을 한 건데, 여기서 좋은 전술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을 일단 알려드리면, 지금 보시면은 지금 흑의 킹은 이제 안전해졌죠? 그리고 얘들도 좋은 위치를 잡고 있고, 자, 근데 여기 있는 비숍이 이제 문제가 되죠. 자, 여기서 나이트가 이렇게 뛰면서 비숍을 딱 공격을 했죠. 자, 그러면 지금 비숍이 공격당했고, 자, 비숍은 이쪽 대각선에서 살아 돌아갈 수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룩한테 잡혔고, 폰한테 잡혔고, 비숍한테 잡혔고, 게다가 여기는 나이트한테 잡혔죠. 자, 여기는 지금 나이트가 지키고 있긴 한데 문제는 일로 도망가면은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여기 얘가 걸리는데 나이트가 이렇게 포크를 집어넣어 버리죠. 자, 그러면 킹이 이제 도망가고 나면은 얘가 이 나이트를 잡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도망갈 수 없고, 자, 그렇다고 얘가 어디로 다른 데로 도망을 가게 되면, 예를 들면은 어디로 가볼까요? 뭐 이쪽 대각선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그러면 여기 포크를 당하면서 이제 밝은색 비숍이 잡히고 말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반격을 시도를 합니다. 자, 나이트한테 일단 비숍을 내주고 자신은 상대 이 백 랭크를 일단 압박을 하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백이 요 비숍을 잡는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체크를 넣고 나이트까지 따라와서 이쪽을 압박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 흑도 백 랭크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뭐 체크를 당하고 뭐 수비를 하고 이렇게 되면은 뭐 그 다음 수에 이제 그 도망갈 수 있는 칸을 만들면 이제 백도 지킬 수 있는데, 여기서 비딧 선수는 좀 더 정확한 플레이를 하죠. 자, 여기서 이제 비딧 선수가 경기를 좀 더 쉽게 끝낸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흑은 기물들이 전부 다 걸려 있어요. 자, 얘는 지금 도망갈 수 없는 상태고, 게다가 얘가 이쪽 어딘가로 도망을 가면 이렇게 지금 포크에 당해버리죠. 자, 그래서 여기서 비딧 선수의 수는 자, G4로 여기 있는 비숍을 먼저 공격을 합니다. 자, 비숍을 공격할 뿐만 아니라 킹이 지금 도망갈 수 있는 칸을 만들었죠. 자, 그러면 지금 일단 비숍이 어디론가 도망을 가게 되면, 얘가 어디로 도망을 한번 가볼까요? 이리로 도망을 가면 일단 비숍이 잡히고, 이젠 더 이상 백 랭크가 안 걸리죠. 그럼 얘는 그냥 쓱 피하면 그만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공격을 받았으니까 이거를 지금 지킬 수는 없는 상태고, 그러니까 나이트로 일단 반격을 합니다. 자, 혹여라도 얘가 이걸 잡게 되면은 지금 비숍을 잡으면서 반격을 하겠다는 뜻인데, 여기서 침착하게 그냥 비숍을 싹 빼면서 경기가 끝나죠. 왜냐면은 사실 나이트가 이동한 거는 이것만 막아내면 다른 모든 상황은 그대로 유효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잡는다 그래도 그냥 이거 잡으면 되고요. 자, 비숍이 또 어디론가 도망가면은 이렇게 포크는 살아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가 이동하고 비숍이 이 공격을 피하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일단 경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봤는데 비딧 선수가 초반에 상대의 그 실수를 놓치지 않고 지금 경기를 컴퓨터 분석을 해보고, 그러니까 전문가들 제가 다른 영상들도 보니까 일단 거의 여기서 경기가 마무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퀸이 여기 폰을 B2 폰을 일단 잡은 것부터가 일단 조금 실수였고, 게다가 이 퀸이 제대로 살아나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여기까지가 한 이제 12수거든요. 그 12수 만에 경기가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됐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잘 살려냈던 비딧 선수의 이제 플레이도 되게 깔끔했고요. 네, 오늘 이렇게 경기 살펴봤고, 저는 또 다른 재밌는 경기들로 찾아오도록 할게요.